예레미야애가 3장 55절부터 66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랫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아멘. 나의 문제 하나님께 맡기기, 나의 문제 하나님께 맡기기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이곳에서 첫 예배를 드린 지 2년 6개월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배웠습니다. 디도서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양육하셨다, 이 말씀이 늘 기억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배움은 기도입니다. 그간 성도들의 모든 것이 저의 중보 기도가 되었습니다. 좋은 일이든 그렇지 않든 모든 일을 품고 기도했습니다. 특히 성도들의 아픔과 고통, 문제들, 깨어진 모든 것들은 더 깊은 기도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문제를 기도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더 많이, 더 간절히 기도함을 통해서 나의 기도로 해결해 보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영성 있는, 기도의 능력이 있는 목사, 또 그런 능력이 있는 교회, 이 일을 통해서 교회를 부흥시켜 보겠다, 이런 마음도, 얄팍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기도 후에 변화가 있습니다. 기도한 대로 응답이 있으면 제가 기도해서 된 것으로 생각하면서 겸손한 척, 거룩한 척 했습니다. 응답이 더딘 기도에 대해서는 더 깊이 꼭 이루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너는 네가 기도하고 네가 해결하니, 이런 음성과 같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맡기지 않아서 여전히 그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들이 저의 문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동안 기도란 하나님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쯤으로 여겼습니다. 말로는 하나님께 맡긴다 하면서도 실상은 기도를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그 울림을 주셨던 그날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했습니다. 월화 수목금 새벽 기도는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 시간입니다. 성도와 우리 가정들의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동안 나의 숙제, 저의 문제였지만 이제 하나님의 숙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기도의 강박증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곧 이루신다. 하나님께서 꼭 응답하신다. 이런 확신과 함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내가 품고 있으면 내 문제지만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이 문제를 하나님 품에 안겨드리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문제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품고 있으면 여전히 내 문제로 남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더 이상 내가 풀어야 할 숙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하나님의 숙제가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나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비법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호와여 라는 단어를 기준으로 단락을 끊어 읽으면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총 네 번이나 여호와를 부르짖습니다. 55절, 59절, 61절, 64절. 각 절의 맨 앞에 여호와로 부르짖습니다. 55절의 여호와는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을 보면 주께 아뢰었습니다. 그랬더니 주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지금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59절의 두 번째 여호와는 주께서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주께서 다 보셨습니다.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지요. 주께서 보셨습니다. 직접 보셨습니다. 61절의 세 번째 여호와는 나를 모해하는 것을 주께서 들으셨습니다. 조롱하는 노래를 주께서 들으셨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는 들으셨습니다. 입니다. 64절의 네 번째 여호와는 행한 대로 보응하사 주께서 저주를 내리시고 주께서 멸하소서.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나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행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여호와여의 이 네 단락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아뢰입니다. 여호와여 보소서. 여호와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행하소서. 이 말씀입니다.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의 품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이 직접 보시고 하나님이 직접 들으시고 하나님이 직접 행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9장 19절에 다니엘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치 마옵소서. 다니엘도 자신의 문제, 나라와 민족의 문제, 자녀손들과 앞으로 하나님께서 오고 오는 시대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을 하나님께 기도로 온전히 맡겼습니다. 맡기면 내 숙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숙제입니다.
누가복음 8장 24절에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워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주님, 내가 죽겠습니다. 그러자 그 다음 문장이 은혜의 문장입니다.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내가 만난 고난과 문제를 예수님께 맡기면 이제 예수님의 숙제입니다. 맡긴 순간 예수님께서 풀어주실 숙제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내가 깨어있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잠을 깨사, 예수님께서 잠을 깨시면 해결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깨우고 예수님을 깨우는 것, 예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기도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깊은 아픔과 어려움이 있는지 저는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아시는 주님께서 기다리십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시간을, 그 마음 받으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미 응답을 준비하시고 기다리시는 그 자리에 나와서 주님을 신뢰함으로 온전히 맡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 내가 온전히 맡겼는지 그렇지 않은지 아는 비결이 있습니다. 맡기고 나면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도 현상은 그대로이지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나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먼저 평안을 누립니다. 이 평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모든 문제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의 선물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과 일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오늘 하루